안녕하세요, 자취하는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자취방에서 접하기 힘든 재료들로 초호화 고급 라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맨날 뻔한 레시피만 올리다 보니까 조금 지루해 하시는 것 같아서 한번 재밌게 보실 수 있는 레시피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딱 봐도 약간 어마무시한 재료들이 있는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우 사골곰탕, 한우 사골 육수죠. 다른 분들 영상 보니까 수돗물을 넣거나 생수를 넣거나 하시더라고요. 제 생각에 초호화 라면이라면 최소 3다수 정도는 넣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고민을 하다가 전 아예 한우 사골 육수를 준비했어요. 제품 이름도 고퀄리티 한우 사골곰탕이에요. 진짜로 고퀄리티. 고급 라면의 대명사 신라면 블랙 두 봉지 준비했습니다. 짜잔! 1등급 한우 차돌박이입니다. 그리고 국산 전복 한 마리에 5,000원, 국산 생물낙지 한 마리에 10,000원이 조금 넘어요. 마지막으로 송이버섯. 차마 자연산 송이버섯은 준비할 수가 없어서 양식? 아마 양식? 송이버섯을 준비했습니다. 이것도 100g에 2,500원이에요. 이렇게 총 재료비가 40,000원이 조금 넘게 들었고요. 한 냄비에 다 넣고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손질이 필요한 재료들부터 손질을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손질을 끝내고 돌아왔습니다. 낙지는 깨끗이 씻어서 내장과 이빨, 눈알을 제거해줬고요.
전복도 마찬가지로 깨끗이 씻어서 껍데기를 벗긴 뒤 먹지 않는 부위들을 제거해줬습니다. 버섯은 한번 씻어준 뒤 먹기 좋게 잘라왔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초호화 라면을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사골 육수부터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색깔이 진짜 진하네요. 여기다 라면 스프 넣는 게 죄 짓는 건 아닌지 모르겠는데 오늘은 한번 죄를 지어보도록 합시다. 라면은 항상 센 불에. 면이 먼저냐 스프가 먼저냐 궁금해하시는 분도 많고 서로 맞다는 분들도 많죠. 저는 스프부터 넣습니다. 사골 육수가 끓어오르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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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어디 가니? 낙지부터 들어갑니다. 전복도 들어갑니다. 플레이크 넣습니다. 팔팔 끓어오르면 라면 투하. 라면 넣고 3분 타이머 맞춥니다. 낙지가 삶으면 더 커지네요. 작아질 줄 알았는데. 3분이 되면 비싼 한우를 넣어줍니다. 여러분은 지금 초호화 라면을 보고 계십니다. 송이버섯을 올려줍니다. 이대로 마지막 1분을 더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됐으면 불을 끄고요. 와우, 파송송. 후첨 스프도 까먹으면 안 되겠죠?
여러분은 지금 거의 5만원에 달하는 초호화 라면을 보고 계십니다. 낙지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한우 차돌박이도 맛있게 익었습니다. 전복은 어디 갔을까? 끓기 전에 빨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한 점에 혼자 다 먹을 거냐고요? 네. 와, 눈물 날라 그래. 역시 사람은 돈 쓸 때 가장 행복한가 봐요. 한우 사골 육수가 들어간 국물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부터가 일반 라면이랑 달라요. 와, 와, 진짜 단연코, 와, 당연하겠지만 제가 먹어본 라면 중에 제일 맛있어요. 좋은 전투였다. 아쉽게도 벌써 끝이 났는데 돈을 더 열심히 벌어야겠다고 생각이 든 하루였습니다. <clears throat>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그냥 라면을 저렇게도 먹을 수 있겠구나 라고 재밌게만 봐주시고 오늘도 즐거운 자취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이!